어제가 1월 1일이어서 사실 후쿠부쿠로 같은 <laughs> 거에 제가 크게 관심 없거든요. 진짜 옛날에 몇 번 사봤었는데 정말 필요 없는 것들만 <laughs> 들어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후쿠부쿠로는 거의 잘 안 사고, 또 연말이면 일본에 있었던 경우가 별로 없어서 한국 가거나 여행 가거나 그래가지고 작년 같은 경우는 오가사와라 쇼토라고 태평양에 있는 일본에서 가장 먼 섬? 거기 갔다 왔었고, 아무튼 이래저래 1월 1일에 일본에서 특히 도쿄에서 보낸 경우는 거의 없고, 있다고 하더라도 옛날에 몇 번 <laughs> 후쿠부쿠로 샀는데 진짜 필요 없는 것들만 들어있어가지고 그때 이후로 후쿠부쿠로 같은 건 안 사거든요. <laughs> 근데 무지루시 후쿠캉은 한번 사봤어요. 이거는 그냥 이제 그 신년이랑 똑같은 가격인데 올해가 2019년이니까 2019엔이고 이 금액만큼의 기프트 카드가 들어있어가지고 딱히 전혀 손해볼 게 없으니까 그냥 기프트 카드 받을 수 있으니까, 그리고 짜잘한 게 들어있거든요. 그래서 한번 사봤어요. 그냥 심심해서. <laughs> 때마침 제가 1월 1일날 되게 늦게 일어났거든요. <laughs> 완전 푹 자고 12시 넘어서 일어나서 빈둥대다가 그냥 집에 <laughs> 먹을 게 없어가지고 먹을 거 사러 밖에 잠깐 나갔다가 무지루시 들렀는데 그때까지도 아직 후쿠캉이 좀 남아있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그냥 사봤어요. 뜯어볼까 합니다. 오, 이게 뭐야. <laughs> 각 지방에 엔기모노라고, 엔기모노를 뭐라고 번역해야 되지? 운을 올려주는 그런 물건? 이라고 해야 되나? 그런 거를 선물로 주는데 저는 후쿠시마 <laughs> 현에 다루마가 걸렸어요. 시라가와 다루마 맞나 이거? <laughs> 하필이면 후쿠시마 현이네요. 후쿠시마 현이라도 상관은 없는데 이거 별로 안 귀여워. <laughs> 좀 더 귀여운 게 걸렸으면 좋았을 텐데. 이런 것들이 있어요. 그리고 이런 작은 봉투 같은 게 들어있네요. 그리고 이 리플렛 설명서랑 기프트 카드 이렇게 들어있어요. <laughs> 진짜 별로 쓸데없는 것만 <laughs> 들어있네. 다음부터는 안 사는 걸로. 이것도 왠지 집에 쓰레기 될 것 같은데. <laughs> 토마토 크림 파스타 완성. <laughs> 마지막으로 파슬리를. 맛있겠다.
노을이 지고 있어요. 예쁘게. <laughs> 나가서 찍으려고 했는데 오늘 날씨가 너무 추워가지고 나가기가 싫어요. <laughs> 아까 베란다 청소할 때 추워서 죽는 줄 알았어요. 심지어 청소 깨끗하게 되지도 않았어. 아까 전에 조기 벽면 청소했는데 잘 안 지워지더라고요. 이쪽 베란다 벽도 <laughs> 진짜 더러운데 청소할 엄두가 안 나요. 미우, 미우. <laughs> 귀여워. 귀여워.